오늘은 제천 시내권에 위치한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천 시내와 미니복합타운 가까이 있어서 도시생활의 편리함을 그대로 누릴 수가 있고요. 삼한의 초록길과 의림지도 연계가 돼 있어서 자연환경이 풍부하며 다양한 여가활동과 함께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 땅은 단지의 가장 앞쪽에 위치해 있어서 멋진 전망을 자랑합니다. 면적은 180평이며 지목이 대지로 돼 있어서 추가 비용 없이 바로 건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미 토목공사가 완료가 돼 있고요. 단지 내 전기, 상수도, 오폐수 관로가 인입이 돼 있어서 정말 매력적입니다. 서쪽으로는 미니복합타운과 산업단지, 고속도로 IC가 있어서 미래가치는 물론 이동이 편리하고요. 남쪽으로는 제천 최대 주거지인 하소동과 시내로의 접근성이 좋아서 생활 편의시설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누구나 좋아하는 산책길, 초록 삼한길이 있고 북쪽으로는 세명대학교와 의림지가 있어서 여가시간도 풍부하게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는 동서남북으로 인프라가 잘 갖춰진 작은 전원주택단지 내에 맨 앞쪽 코너에 위치해 있습니다. 앞이 탁 트여 있어서 전망이 좋고 지목이 대지로 돼 있어서 별도의 비용 없이 건축이 가능합니다. 토지 경계를 빨간 선으로 표시했습니다. 남쪽을 표시해놨고 남향으로 집을 짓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집을 안 치고 앞쪽에 잔디 마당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입구에 차량 2대 주차하시면 되겠고요. 전망 좋은 곳에 평상이나 쉼터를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텃밭은 여기 아래쪽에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을 남쪽이 아닌 와이드한 조망을 볼 수 있는 서향으로 집을 지으시면 이렇게 방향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가 위치한 곳은 충북 제천시 신월동입니다. 토지 총 면적은 도로 지분을 포함해서 595.04제곱미터 180평입니다. 지목 대지로 돼 있고 방향은 남향과 서향이 나오고요. 생산 녹지 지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 80%, 4층 이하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단지 내 6m 아스팔트 도로에 접해 있고요. 상수도, 오폐수관로 건축할 때 연결만 하면 되는 땅이고요. 추천 용도는 전원주택이나 창고, 작업실, 상가주택 추천드립니다. 매매 가격은 180평 1억 3,200만 원으로 현재 조건과 미래 가치를 생각하면 매력적인 가격입니다. 토지 위에서 바라본 남쪽 모습입니다. 경찰서, 시청 등 중심 행정기관이 있는 하소동이 남쪽에 있어서 대형마트와 같은 생활편의시설 이용이 용이합니다. 또한 초등학교가 가까이 있어서 최상의 교육 환경도 누릴 수가 있겠습니다.
서쪽에는 자이아파트 입주를 앞둔 미니복합타운이 있어서 미래가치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남향으로 집을 지으려면 이쪽을 보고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위에는 얼마 전까지 풀과 나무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현재는 모두 제거된 상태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서쪽 방향으로 집을 지으면 좀 더 와이드한 전망과 햇살 가득한 서양집이 될 수가 있습니다. 바닥을 보면 처음 허가받을 때 기초공사를 서쪽 방향으로 해놓은 게 있습니다. 서양집은 그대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남향과 서향을 선택해서 건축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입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토지 입구에는 이렇게 차량 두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운전이 미숙하신 분이라도 걱정이 없습니다. 단지 내 도로는 양쪽 교행이 가능한 6m 아스팔트 도로로 되어 있고요. 단지 입구부터 우리 토지 앞까지는 거의 8m 정도 되는 도로라서 반대편에서 차가 와도 걱정 없이 마당까지 편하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충북 제천 시내권에 위치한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도로 접근성, 편리한 시내 접근, 자연환경 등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가진 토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토지는 전원 생활을 꿈꾸는 분들께 최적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매매 가격은 1억 3,200만 원으로 현재 조건과 미래 가치를 생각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입니다. 매물 답사를 원하시는 분들은 사무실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